저희가 이번에 비밀의 숲 시즌 투를 어, 염두에 두고 시즌 원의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토론 주제는 바로 비밀의 숲 시즌 투 전체를 관통하는 어, 중심 내용이 될 예정인 검경수사권 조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검경수사권 조정 해야 한다가 바로 오늘의 논제인데요. 이번에도 아까 이제 남파고님이 설명드린 것처럼 공정성을 위해서 입장은 랜-, 랜덤으로 정해져 있는 상태이고 어, 토론자들의 입장이 개인의 견해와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자유토론에서는 먼저 반대 측에서 첫 질문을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 검찰이 권력이 많은 건 맞죠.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이 사안에 관련돼서 문제가 되는 권한은 크게 네 가지예요. 검찰은 이 네 가지 권한을 거의 모두 다 가지고 있죠. 과연 이게 우리나라에만 독특한 제도냐? 꼭 그렇지는 않아요. 많은 국가들에서 어, 그 수사 판사들이 있거든요. 이제 대륙법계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사 판사들이라던가 아니면은 검찰이 기소나 또는 영장 청구권을 독점하고 있는 경우는 생각보다 심심치 않게 발견이 되고요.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비리 문제라는 건 어느 수사기관이든 존재할 수밖에 없는 문제고, 따라서 그거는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을 어떻게 조정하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잘 통제할 건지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예를 들면 지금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 공수처라고 부르는 기관 같은 게 나오잖아요.
네.
저는 그런 것들은 좋다고 봐요.
수사지휘권이라는 그 이제 수사권 중에 중요한 가치가 어, 검찰한테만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뭐 기껏해야 일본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일본은 최근에 카를로스 곤 그 회장 사건이란 게 있어서 사실상 거의 영구적으로 어, 피고인을 잡아다 가둘 수 있는 조, 제도가 있는 사실상 사법적으로 그렇게 공정하다고 보기 어려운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로 유명하죠. 어, 그런 제도를 저희가 이렇게 본받아야 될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수사지휘권이고요. 그거 말고도 이제 영장 청구권까지도 문제가 돼요. 사실 사전 차단이 가능한 거잖아요. 수사권에 있어서 구속 그 영장을 안, 청구를 안 해주면 할 수도 긴급 체포가 아닌 이상 잡아갈 수도 없는 것이고요. 검찰의 비리나 이런 것을 공수처 고위공직자 수사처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거 자체도 기소를 검사만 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기준에서는 검사들이 동료 검사를 기소를 해야 되는 사건이 될 텐데 비밀의 숲 저희가 다뤘던 그 드라마에서도 그런 표현이 나오죠. 왼팔로 칼을 들어서 자기 오른팔을 잘라낼 단체는 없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문제가 안 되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제 말을 좀 정리를 드리면 검찰도 비리가 있고 경찰도 비리가 있죠. 근데 그게 과연 수사권 조정에 관련된 문제냐고요. 그게 아니라 모든 권력기관은 비리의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는 그 기관 간의 싸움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통제할 건지를 생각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근데 다만 현재 이제 한쪽의 수사권 자체가 귀속이 되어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 현실 상황에서는 뭐 경찰이 이제 유채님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경찰이 검찰의 하청기관처럼 그 기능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뭘 해가지고 이렇게 잘 만들어서 사건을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위에서는 기소 안 할 건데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히 없어지는 거란 말이죠.
음.
예, 그런 정도의 권한 자체는 제한이 있어야 되고,
검찰과 경찰 사이에서 누가 수사 지휘권을 갖고 누가 우선권을 가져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야 한다면 저는 그건 검찰이어야 한다고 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검찰은 보다 많은 법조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뽑히는 기관이고, 그걸 바탕으로 보다 많은 제약 조건을 통해서 보다 많은 권한을 가지고 뭔가 법을 집행하는 기관 중에 하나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경찰도 중요한 기관이지만 저는 검찰이 조금 더 중요한 기관으로서 기능해야 된다는 점은 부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어 뭐 사건 전체를 보고 보자면 뭐 검찰이 좀 더 우선권을 가져야 된다에 동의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필드에서 수사지휘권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수사에 특화된 건 뭐 말씀하셨듯이 사실 경찰이잖아요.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는 경찰에게 권력을 이양하는 것이 좀 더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그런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의 안건에서 검찰이 이제 수사권을 안 내놓으려고 하는 거- 거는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 그랬던 검찰이 과거에 어떤 일들을 자행을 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 조금 웃겨요. 옛날에 이제 뭐 공안부 소속 검사들이, 이건 뭐 암암리에 알려진 것도 아니고 이제 대놓고 알려진 사건인데 간첩을 만들어내서 찍어냈던 사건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희생당하신 민주화 투사들도 꽤 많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그런 사건들을 자행했던 검사들이 아, 이제 더 이상 수사권을 내려놓을 수 없고 이건 내 거고 너희들한테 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상 적폐나 다름이 없다라는 의견에 어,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음.
그 사실은 되게 어려운 주제고 십이 분간의 얘기로만 정리되기에는 너무 많은 걸 다뤄야 되는 거여서 저희가 굉장히 수박 겉핥기처럼 이 주제를 다룬 건 사실인데, 어, 그래도 비밀의 숲이라는 드라마에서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는 이슈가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 논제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집구석 주댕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집구석 주댕이들은 다섯 주댕이들의 쉬지 않는 입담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